그냥 얘는 실행되도록 함수를 만들어 달라고 하네요. 실행만 되면 되는 건데 어, 그냥 실행을 해보면 당연히 안 되는 이유가 있겠죠. 솔 원, 솔 투, 솔 쓰리, 솔 포 가지고 뭐라 하죠. 지금 없으니까. 여기 보시면 undefined잖아요. 정의되지 않았으니까 보고 뭐 실행할 만한 무언가가 없다 라는 건데, 이거 하실 때는 우선은 기본형을 먼저 만드세요. 내가 아직 함수 만드는데 익숙하지 않다 하시면은 기본형을 그냥 만들어 주시고요. void 함수명 소괄호 중괄호가 기본형이잖아요. 여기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일단은 네 개 다시 인자가 세 개 넘어오고 있으니까 매개변수도 세 개여야겠고, 인자의 타입을 확인을 해봤을 때 첫 번째 거는 int인 거고, 두 번째 거는 캐릭터인 거고, 또 세 번째 거는 실수, 그러니까 더블인 거죠. 더블 뭐 d 이렇게 할게요. 네, 정수 문자, 문장 말고 문자니까 어, 문자 그리고 더블 d. 요거는 지켜줘야 되는 거죠. 왜냐면 개수 차이랑 타입 차이가 나버리면은 이제 나중에 큰일, 큰일 나는 거니까. 자, 근데 어, 이렇게 그냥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그 문제는 뭐냐면 이게 안 돼요. 이게 안 되고 있어요. 얘를 행위자라고 했을 때 행위, 행위자가 사라지고 행위에 대한 결과만 남는다라는 게 있었는데 그 결과는 지금 이 i라는 변수에 들어가기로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행위자가 사라졌는데 남는 게 없대요. 이유는 이 함수는 void니까 뭔가 남기지 않겠다, 리턴 안 하겠다라는 뜻의 void라서 얘는 이게 안 돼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 이 i가 곤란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i가 좀 곤란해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러면은 문제는 여기 뭔가 안 남아서 문제니까, 그죠? 남기면 되는 거잖아요. 맞죠? 여기다가 내가 float이라고 써주면은 이 자리에 float인 무언가가 남, 남겨질 거고요. 얘가 이제 뭐 더블이다 라고 해주면은 이 자리에 남는 무언가는 더블이 될 거예요. 왜냐면 얘 이름은 리턴 타입이었거든요. 리턴 타입. 내가 리턴할, 즉 이 함수가 끝난 자리에 남겨놓을 타입이 무엇인지 미리 정해놓은 자리예요. 그러면은 답 나왔네요. 이게 되려면 이 녀석이 남겨졌을 때 얘 타입은 뭐면 되는 거예요? int. Int가 아니면은 곤란하잖아요, 얘가. 이 자리에 뭐 float이 남았다. 이거 안 되잖아요. 못 들어가잖아요.
그죠? 타입이 결정이 됐어요. 얘 때문에. 최종적으로 봤을 때 이 함수가 실행되고 난 자리에 어떤 값이 남으면은 그 값은 i에 들어가기로 했으니까. 그죠? 이 int가 아니면 곤란한 거예요, 이제. 근데 이제 int라고 써준 이상 void랑은 다르게 얘는 리턴 할 의무가 있어요. 리턴을 꼭 해줘야 돼요. void가 아닌 이상. 사실 지금 얘는 뭐 딱히 어떠한 값이 정해진 게 아니라서 그냥 리턴만 하시면 됩니다. 리턴만. 그러면 이제 솔 원 가지고는 뭐라 안 할 거예요. 솔 투 가지고만 뭐라 하죠. 그죠? 자, 여기서는 굉장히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요, 사실. 지금 솔 투라는 함수는 제가 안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한 줄로서 솔 투에 관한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어요. 얘 리턴 타입은 뭐면 돼요? 솔 투의 리턴 타입은 솔 투가 남긴 자리에 어떠한 리턴 값이 남을 거고 이 값은 다시 C에 들어가겠다고 하니까 얘는 뭘 남겨야 돼요? 차. 여기 나와 있잖아요, 여기. 그리고 이 녀석의 매개 변수는 두 개고요. 매개 변수의 타입은 첫 번째 거는 뭐 float이나 더블이 될 것 같고 두 번째 거는 int면 되겠네요. 그죠? 근데 얘가 char인 이상 리턴은 무조건 해줘야 되는 거죠. 그죠? 여기까지 알 수 있잖아요. 그죠? 요 한 줄로 지금 뭐 함수가 없는 상황에서, 그죠? 그러면은 저는 얘를 살짝 복사해서 이렇게 할게요. 일단 얘는 캐릭터여야 되는 거고, 맞죠? 그 다음에 얘는 두 개니까 하나 지우면 되는 거고, 그리고 첫 번째 거는 뭐 float 해도 되고 더블 해도 되고, 요거 오 점 오에 해당하는 거 인자를 받으려면은 얘는 더블이나 float이 돼야겠죠. 두 번째 거는 int면 되겠네요. 이렇게. 대신에 얘는 지금 리턴 타입이 캐릭터니까 뭐 아무거나 문자 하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은 법을 안 지킨 거예요. 얘는 그냥 나는 분명 캐릭터를 리턴하기로 했는데 가 되는 거죠. 이것도 법을 안 지킨 거예요. 왜냐면 void 뺀 나머지 리턴 타입들은 전부 다 리턴을 해줘야 될 의무가 있으니까. 그래서 얘는 요게 그냥 어, 적당할 것 같습니다. C? C 할까요? C? 이렇게 문자 하나를 리턴 해주는 거. 물론 얘도 이건 안 돼요. 왜냐면 문자니까요.
문자이기만 하면 뭐 어떤 거는 상관없습니다. 자, 결론은 이제 뭘 안 할 겁니다. 이제 솔 원, 솔 원이네. 솔 투. 어, 이제 솔 쓰리 가지고 뭐라 할 거예요. 그러면은 자, 여기 보면은 얘 리턴 타입 나왔네요. 롱이죠. 그죠? 리턴 값 있어야 되겠고요. 인자 없으니까 매개변수는 필요 없는 거고. 그죠? 그럼 끝났네요. 얘는 롱 리턴 타입이면 되는 거고, 얘는 이름이 솔 쓰리이면 되는 거고, 리턴, 아, 다시 매개 변수는 필요 없고, 그죠? 리턴은 뭐 아무거나 롱에 해당하, 해당하는 정수 같은 거. 얘는 좀 큰 정수를 말해요. int보다 범위가 큰. 이 범위에 대해서는 이 함수 내용이 다 끝나면은 자세하게 할 겁니다. 그리고 얘도 나왔네요. 뭐 위에 거랑 동일하죠. 얘는 솔 포, 얘는 더블이면 될 거고, 매개 변수 없을 거고요. 인자 없으니까. 그 다음에 리턴은 뭐 더블이니까 이렇게 뭐 일 점 일 뭐 이런 식으로 어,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우리가 기본형부터 시작을 했지만 이제 이거 한 줄만 봐도 정보를 꽤 많이 긁어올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이 다음 문제들 요거 빼고 이 다음 문제들 얘네들 어느 정도는 하셨을 거예요. 왜냐면 계속 열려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입력받은 입력받은 어쩌고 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입력받은은 저번에 이제 scanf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 입력이 아니에요. 여기서 입력받은이라는 거는 이 인자를 말해요. 그러니까 표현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입력이라고 한 거고, 요 인자면은 이 함수는 매개 변수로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scanf가 아니라 어, 넘겨받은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 좀만 더 봅시다. 우선은 뭐 이 문제는 해결했다고 하고, 요게 이제 원래 만들면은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만들어 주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완전 기본 걸. 여기 뭐 printf 껴있지만 그거 빼고, 그러면 이거 해석 가능하겠네요. 얘 빼고, 얘 뭐예요? 이거 메인 함수지 않았어요? 메인 함수? 이거 뭐예요? 메인 함수에 보세요. 지금 얘는 만든 거예요? 실행한 거예요?
만든 거죠. 만든 거죠. 그죠? 우리 솔 원, 그러니까 int 뭐 솔 원 해가지고 이게 만든 거고 실행하려면은 이렇게 해야 실행하는 거잖아요. 모양 구별 가능하시죠? 이게 실행 모양이에요. 얘는 만든 모양, 얘는 만든 모양이네요. 함수, 메인 함수를 만들었는데 리턴 타입이 뭐예요? 정수네요. 리턴 값이 정수여야 되네요. 그럼 얘는 틀린 거죠. int가 리턴 타입이면은 리턴할 의무가 있는 함수잖아요. 그래서 얘는 필수로 있어야 되는 거고요. 얘는 뭐예요? 얘 매개변수 아니에요? 맞죠? 근데 매개변수가 비었다 그러네요. 그냥 안 써도 돼요. 어차피 비었으니까. 그래도 문제 없어요. 얘는 매개변수로 아무것도 안 받는, 그냥 이 자체로 실행을 할 수 있는 함수예요. 얘 누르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실행된다고 했잖아요. 얘가 끝나는 이유는 메인 함수가 실행을 하다가 리턴을 하면, 함수는 그랬죠. 함수는 리턴하면 그 즉시 끝이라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리턴 밑에다가 이렇게 해버린다. 이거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얘가 만약에 위에 있다면 나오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안 나오는 이유는 리턴을 먼저 했으니까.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자, 리턴을 꼭 해야 되는 이유는 얘 때문이라는 게 나왔네요. 그럼 이거 만약에 void면요? 이거 없애면 되겠네요. 가능해요. 대신에 뭐라 할 수도 있어요, 얘가 지금. 어. 그러니까 이게 툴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이론상 가능합니다. void main void 괜찮아요. 이런 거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근데 얘는 이제 툴 특성상 이런 오류 비슷한 무언가를 내보이고 있는 거고, 어, 훨씬 더 구버전에서는 이렇게 그냥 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면은 여기 뭐, 뭐 얘가 뭐 float이다, 상관없어요. 영 점 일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럼 끝나요. 근데 지금 얘는 기본 꼴로 웬만하면 써주는 거를 약간 관례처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써주시면 됩니다. 대신에 여기 void는 빼도 돼요. 진짜 빈 칸이란 뜻이니까. 어, 우리는 함수를 안 배웠었지만 계속 쓰고는 있었어요.
이거는 맞춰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맞으면 끝이에요. 그리고 얘가 끝나는 이유는 내려가다 보니까 리턴을 했으니까 함수는 리턴하면 끝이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하면요? 뭐라 안 하긴 해요. 왜냐면 최신 툴이라서. 그리고 메인 함수라서. 다른 함수는 이렇게 하면은 이제 값손실 나고 하는 건데 얘는 그냥 끝내면 그만이니까 프로그램의 시작과 끝이라서 좀 더 관대한 편입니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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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은 네, 이 문제는 여기까지.